안녕하세요. 요즘 봄이 다가온 게 실감나는 날씨인데요. 겨울 동안 움츠렸던 몸을 풀고 도심 속에서 힐링할 수 있는 곳이 있다고 해서 탐방 가보겠습니다. 유명한 맛집과 카페까지 총 세 곳을 코스로 다녀와 보겠습니다. 제기동역 이 번 출구로 나가볼게요. 이 번 출구에서 도보 사 분이면 도착합니다. 조금만 걷다 보면 거대한 문이 하나 나오는데요. 여기는 서울 약령시장 입구입니다. 한약재를 파는 거리인데요. 쭉 직진하시면 됩니다. 걷다 보면 거대한 한옥집이 나옵니다. 첫 번째 목적지는 서울한방진흥센터입니다. 아래는 주소고요. 주차 요금은 십 분당 삼백 원입니다. 과거 조선시대에 가난한 백성들을 보살피고 약을 나눠주던 기관이 자리했던 유서 깊은 곳입니다. 궁금해서 얼른 들어가 봤는데요. 매주 월요일은 휴무이고 하절기 기준 열 시부터 십팔 시까지 운영합니다. 각 체험별 요금표인데요. 현재 이벤트가 진행 중입니다. 삼월 일일부터 시행한 만원의 행복 이벤트인데요. 선착순 천 명에게 각 체험과 음료를 만원에 즐길 수 있는 이벤트입니다. 거의 사월 되면 마감된다고 하니 이벤트에 관심 있으시면 전화 후 방문하시는 걸 추천합니다.
두 시 이십 분인데 오 분 전에 입장 가능하시고요.
표를 끊으면 직원분께서 체험 시간대와 방법을 설명해 주십니다.
마사지는 삼 층에서 가능하시고 세 시 타임 이용하시면
시간이 남으면 의복 체험도 할 수 있는데요. 드라마 허준 찍을 수 있습니다. 어, 이 층으로 올라오시면 박물관이 있는데요. 한의학 박물관 전시장입니다. 한약재를 만드는 도구와 약재들을 보실 수 있는 곳입니다. 시간이 많이 남아서 근처 경동시장으로 가보겠습니다. 서울에 있는 전통시장 중 면적이 가장 넓은 곳인데요. 어, 조금 걷다 보면 오른쪽에 길이 하나 있습니다. 스타벅스 로고가 보이는데요. 이곳에 독특한 공간이 있다고 합니다. 올라가 볼게요. 어, 두 번째 목적지는 스타벅스 경동점입니다. 아래는 주소고요. 폐극장을 카페로 개조한 이색적인 곳입니다. 재래시장 안에 또 다른 세계가 펼쳐지는 느낌이 들더라고요.
식사 후에 방문하셔서 이곳에서 잠시 휴식을 취하셔도 좋습니다. 시장 안에 유명한 맛집이 있다고 해서 한번 가볼게요. 밖으로 나와서 지하 주차장 쪽으로 가시면 됩니다. 아래로 내려가기 전 지하로 가는 계단이 있는데요. 계단을 따라 내려가시면 됩니다. 내려오니 내부가 썰렁해서 이런 곳에 맛집이 있나 생각이 들었는데요. 조금 더 안쪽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. 세 번째 목적지는 안동집 손칼국수입니다. 아래는 주소고요. 가수 성시경님 맛집으로 유명한 곳인데요. 와, 점심시간 이후인데도 대기줄이 긴 편입니다. 휴무일은 매달 둘째, 넷째 일요일, 영업시간은 오전 열 시부터 오후 여덟 시까지입니다. 저는 다행히 혼자라서 빨리 착석할 수 있었습니다. 기본으로 좁쌀밥이 나오는데요. 간장에 비벼 먹거나 배추에 싸서 먹으면 맛있습니다. 저는 손국수랑 배추전을 주문해 볼게요. 제일 먼저 배추전이 나왔습니다. 막 부쳐서 따끈따끈한 게 정말 좋았습니다. 와, 쫀득한 반죽과 시원한 배추가 정말 맛있더라고요. 기호에 맞게 간장을 찍어 드시거나 고추를 얹어서 먹어도 맛있습니다. 어, 먹다 보니 다음 타자인 칼국수가 나왔습니다. 그냥 먹기에는 간이 좀 심심하더라고요. 마늘, 고추, 양념장 넣어서 드셔야 합니다. 김치는 빠질 수 없겠죠? 국물이 깔끔하고 맛있었습니다. 잘 먹었습니다. 어, 경동시장 안에는 또 다른 맛집도 있는데요. 곱창 전골로 유명한 곳입니다. 이 인 이상 오시면 고려해 보시는 걸 추천해요. 다시 한방진흥센터로 돌아왔습니다. 십사 시 이십 분에 진행하는 족욕을 먼저 체험해 볼게요. 이벤트인 만원의 행복표를 구매하시면 네 가지 음료 중 하나를 공짜로 드실 수 있는데요. 저는 매실차를 선택하였고 족욕하면서 마시기 위해 미리 주문했습니다. 체험장은 오 분 전에 미리 입장하셔야 합니다.
네, 두 시 이십 분.
최대 이 인까지 탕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. 온수도 가능하더라고요. 이달의 입욕제는 약쑥입니다. 어, 직원분께서 직접 탕에 입욕제를 뿌려주십니다. 어, 카페에서 가져온 매실차를 마시니 더 힐링이네요.
갑자기 슥 물을 타고 물건 하나가 나오는데요. 귀여운 온도계입니다. 약 이십 분 정도 족욕을 할 수 있습니다. 와, 시간이 정말 훅 지나가더라고요. 마무리는 스프레이로 하시면 됩니다. 다음 체험을 하기 위해 삼 층으로 올라갈게요. 전신을 마사지할 수 있는 곳입니다. 들어오시면 바로 마사지 존이 나오는데요. 처음에는 다리와 손 마사지를 시작합니다. 향기 좋은 오일이 듬뿍 들어간 장갑을 손에 끼웁니다. 어, 그러고 나서 십오 분간 손 마사지를 시작합니다. 안에서 누가 손바닥을 꾹꾹 눌러주는 느낌이 들더라고요. 다음 마사지는 전신 마사지입니다. 약 십오 분 진행합니다. 마치 물리치료 받는 침대 같네요. 온열 안대도 같이 쓰면서 마사지를 받습니다. 어, 지금까지 당일치기 힐링 여행을 마쳤는데요. 도심에서 쉽게 힐링을 할 수 있어 좋았고 역에서 가까운 편이라 접근성도 좋은 곳입니다. 그럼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고 구독과 좋아요는 힘이 됩니다.